안녕하세요. 우리만 아는입니다. 봄은 맥북 에어의 계절이고 많은 분들이 에어 엠포를 존버하고 계셨을 텐데요. 사전 예약이 모두 마무리된 지금 현 시점까지 맥북 에어 구매를 고민 중이시라면 신상품 엠포와 작년에 출시된 엠쓰리 중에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. 사실 엠포가 워낙 잘 나와서 그렇지 에어 엠쓰리 역시 칩셋 성능, 마감 퀄리티, 스피커, 디스플레이 등 하드웨어 스펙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랩탑이기 때문에 정말 선택이 어려운데요. 역시 중요한 것은 가격입니다. 할인율이 없다는 기준에서는 당연히 에어 엠포 구매를 하시는 게 맞지만 엠쓰리 에어를 얼마나 싸게 살 수 있냐에 따라 이야기가 달라지는데요. 특히 신품급 중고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에어 엠쓰리 사실 때 꼭 확인하셔야 하는 게 절대로 팔 기가 기본 램을 사시는 건 비추천드립니다. 애플이 작년 시월 팔 기가인 맥북 에어 기본 램을 십육 기가로 올렸는데요. 저도 맥북 에어 팔 기가 기본 램 제품을 오래 사용했는데 사실 사용하는 데는 정말 별 문제 없습니다. 문제는 나중에 다른 맥북으로 갈아탈 때 중고 판매가 어렵다는 점인데요. 맥북 자체가 한번 구매하면 아이폰처럼 계속 다음 제품으로 갈아타시면서 사용하게 되는데 이를 고려하셔서 현 시점에 맥북 에어를 구매하신다면 꼭 십육 기가 램 제품 구매를 추천드립니다. 그럼 오늘의 핫딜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. 아래 더보기 고정 댓글 링크에서 맥북 에어 엠쓰리 램 십육 기가 용량 오백십이 기가 꿀옵션 출고가 백팔십구만 원 모델을 십삼 퍼센트 기본 할인, 카드 할인 육 퍼센트 추가하여 최종 백오십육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. 지금 이미 애플 공홈에서는 엠쓰리 에어가 다 내려갔거든요. 오픈스토어에 있는 마지막 재고의 핫딜입니다. 재고가 소진되면 애플은 그냥 단종시키고 새 제품을 할인율을 낮게 해서 파는 회사죠. 모쪼록 에어 엠쓰리 핫딜 종료 전에 가성비 좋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나만 싸게 사지 말고 같이 알자. 이상 우리만 아는이었습니다. 다음에도 최저가 핫딜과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